이 공판 관련 뉴스들이 사실은 공판장에서 이제 검찰이 자신들이, 어, 받아간 진술들이 등장하기 때문에 굉장히 자세한 내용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요즘 뉴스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자꾸 자꾸 묻히고 있어요. 예. 그래서, 어, 오늘은 최순실 씨 관련 뉴스를 첫 뉴스로 좀 전하겠습니다.
어,
자, 공, 공판장에서는 어떤 이야기가 오갔습니까?
네, 어제 우병우 전 민정수석의 두 번째 재판이 있었습니다. 여기에 장시호 씨가 증인으로 나왔는데 다양한 발언들을 쏟아냈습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정윤회 문건 사건이 불거졌을 당시에 자신이 최순실 씨와 함께 있었다라는 겁니다. 최순실 씨가 밥 먹는 자리에서 전화를 하나 하고 왔는데 민정수석실에 도움을 청했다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장시호 씨가 말하기를 최순실 씨가 통화를 하고 온 뒤 브이아이피에게 말씀드려야 하지 않겠냐. 그래도 유연이 아빠인데 이것을 덮어줘야지 이렇게 죽일 수는 없지 않느냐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민정에서 해결해줬으면 좋겠다라는 말도 했다고 합니다.
그, 이 공판장에는 이제 우병우 전 수석이, 어, 피고인석이 있었죠. 예. 근데 여기에 대해서 우병우 전 민정수석은 한마디로 말해서 날 아느냐, 날 본 적 있느냐. 장시호 씨는 본 적이 없는 거죠.
네, 쏘아붙이면서 째려보기도 했다고 합니다.
예. 예. 원래 이제 재판장에서, 어, 판사가 물어보기도 하거든요. 예. 직접 물어볼 말이 있느냐고. 그렇게 발언권을 줄 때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어제는 발언권을 주지 않았는데도 물어봤다고.
네, 끼어들어서 재판장의 제지를 받았다라고 합니다.
예. 어, 직접 봤냐 이거죠. 예. 본인이 할 수 있는 가장 큰 공격인 거죠. 나, 날 봤어? 나 알아? 이거 아니죠. 이거죠. 근데 어차피 뭐, 직접 봤냐 안 봤냐는 그다지 중요하지 않아요. 예.
네, 또 물증도 나왔거든요, 어제요.
예.
재판에서 장시호 씨가 지난해 칠월 달에 최순실 씨 가방에서 민정수석실 문건 발견하고 찍어준 사진 파일 나왔었습니다. 여기에는 이철성 경찰청장, 우리은행장, 케이티앤지 사장 등의 평가가 담겨있는 자료가 있었고요. 여기에는 민정수석실 검증 완료라는 메모지도 붙어있다고 합니다.
민정에서 나온 문건에는 민정이라고 써 있어요. 예. 그래서 문서가 자기 혼자 갑니까? 최순실 씨가 민정수석실에 들어가서 이거 뜯어와서 가져왔나요? 책상 뜯고. 예. 문서가 나간 거죠. 어, 근데 이제 이, 저는 이거 보면서 무슨 생각이냐면 어제, 어제죠. 어제 법정 구속된 이영선 전 청와대 경호관. 예, 최순실 씨, 예, 그렇군요.
네, 벌써 그제가 됐습니다. 예.
그군요.
예.
최순실 씨에게 휴대폰을 몸으로 닦아서 줬던 그, 어, 하도 오래돼가지고 이제요. 예, 그 경호관이요. 근데 이 경호관은 특검이 마지막으로 영장을 청구했던 사람입니다. 특검 종료되면서 마지막으로 영장을 청구했는데 기각됐죠.
구속 사유가 안 된다고 이제 영장 판사가 판단한 건데, 근데 일 심 법정은 그렇죠.
네, 상당성이 부족하다 그랬습니다.
구속까지 할 필요는 뭐 있냐 이거죠. 한마디로 말해서. 근데 일 심 법정은 법정에서 바로 구속시켜버렸어요. 그러니까 그 구속영장을 기각시킨 판사가 이후에 이제 우병우 전 민정수석, 우병우 민정수석 공판을 보다 생각이 난 건데 다시 또 기각을 시켰고 정유라 영장도 기각을 시켰죠. 근데 이분이 고영태 영장은 발부를 했어요. 예, 권순우 판사. 주진우 기자는 이제 이런 기각들에 대해서 합리적 의심이 대, 대상이 된다라고 보고 있는 거고, 뭐 정반대로 의혹이 없다. 판사가 법적인 판단을 했을 뿐이다. 이런 시각도 있죠. 근데 또 이런 시각도 추가적으로 있을 수 있다는 생각을 저는 어제 했어요. 뭐냐면 우리가 너무 빨리 안일해진 게 아닌가. 예, 최순실 관련 의혹들은 다 털었고 재판만 이제 하면 되는 그런 수준으로 발, 좀 나이브해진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어, 저는 했는데, 그 어제 장시호 씨가 말해, 이렇게 말했잖아요. 서류를 주고 차관 인사가 나니까 김정돈 차관이 대단하십니다라고. 이제 대단하다고 생각하겠죠. 문서 준 즉시 최순실 씨가 차관이 바뀌니까요.
예, 차관이 바뀌었으니까요.
일 급 이상은 대통령만 할 수 있는 인사 권한인데 최순실 찍으면 바뀌는 거 아닙니까? 그걸 눈앞에서 본 거죠. 그 대단합니다 하, 하고, 그리고 그 모습을 상상해 보면 최순실 씨가 얼마나 흐뭇하고 <laughs> 뿌듯하게 웃었을까, 그 앞에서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상상해 볼 수 있죠. 그래서 저는 최순실 씨가 이런 일이 반복됐을 거 아닙니까? 일종의 권력 중독이지 않았을까. 누구든지 자기가 말하면 날릴 수 있고 혹은 임명할 수 있고. 그런데 그로 인해서 책임을 아무도, 아무것도 질 필요가 없어요. 얼마나 신나요. 동시에 그거 때문에 자기한테 인사 청탁을 했거나 또는 그걸 본 사람들이 다, 어, 고개를 조아릴 거 아닙니까? 심각한 권력 중독이기 때문에 우리가 아는 만큼만 휘둘렀겠냐 이거죠.
네.
저는 훨씬 더 많은 일들이 있었을 것이다.
장시호 씨가 어제 이런 이야기도 해서 눈에 좀 띄었는데요. 이모가 항상 서로 개인 생활까지 다 알고 있어서 대통령이 나에게 약점을 잡혔다고 말했고 브이아이피가 나를 어려워한다 이런 주장을 했다고 합니다.
음. 최순실 씨가 그렇게 생각하고 실제 권력도 휘두른 정황이 굉장히 많고, 예, 그런 정도의 권력 중독이었다면 저질렀던 일들 밝혀지지 않는 것들이 많았을 것, 아직도 많을 것 같다. 그 과정에서 얻어낸 이권이나, 어, 그 이권으로 얻은 이익, 실질적인 이익이 또 해외로 빠져나간 그런 은닉 자산들 굉장히 많을 것 같다. 꼭 다시 다 찾아야 된다, 이건. 예, 다시 한번 다짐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는 절대 성공할 수 없다는 사례를 꼭 남겨야지 되지 않겠나. 자, 그래서 저희가 오늘, 어, 이번 주 오늘부터, 어, 다시 은닉 재산 추적 프로그램을, 예, 시작합니다. 자, 다음 순요.
네, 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이 검찰에서 한 이야기도 잠깐 뉴스에 나왔었는데요. 최순실 씨와의 관계는 완전 소설이고 자기도 관련 뉴스 보고 놀라움의 연속이었다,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게다가 정유현에 대해서는 이름 자체가 머릿속에 있지도 않다라고도 부인했다고 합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이, 네.
예. 하지만 정유라 씨는 지난번에 들어와서 크리스마스 때도 통화했고 일월 일일에도 통화했었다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네. 누구지 모르고 통화했나 보죠. <laughs> 이름 자체가 머리 없다는 거 보니까. 모든 걸 다 부인하니까요. 자, 다음 순요.
네, 국민의당 관련된 소식입니다. 이유미 씨와 이준서 전 국민의당 최고위원이 대선 하루 전인 오월 팔일 나눈 카카오톡 내용이 공개됐습니다. 카카오톡에서 이유미 씨는 사실대로 모든 걸 말하면 국민의당은 망하는 거라고 해서 아무 말도 못하겠다라고 이야기했고요. 이준서 전 최고위원은 사실대로라면 무엇을 말하는 것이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이유미 씨는 개인 간에 가볍게 나눈 대화다라면서 파슨스스쿨 동료와의 이야기를 이런 식으로 평가했습니다.
네. 어, 저는 이제 이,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 카톡은 고소고발 상태에서 증거가 될 수 있다는 걸 둘 다 인지한 상태에 대하다. 그러니까 그냥 그대로 보면 안 되고 그걸 염두에 두고 봐야 된다. 이제 이유미 씨는 나는 사실대로 말하자고 했다는 알리바이를 남기는 문자일 수도 있고요. 예, 단순 걱정이 아니라. 걱정이 있다 하더라도 동시에 알리바이를 남기는. 이준서 씨는 난 아무것도 모른다는 알리바이를 남기기 위한 문자. 왜냐하면 이게 곧 공개될 수도 있다고 생각하면서 문자를 하는 거라는 거예요.
예, 당시 이미 고소고발이 되어 있던 상태였습니다.
네. 그리고 실제 이 대화가 좀 말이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제 이유미 씨가 사실대로 모든 걸 말하면 국민의당은 망하는 거라고 하셔서 아무 말도 못하겠어요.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죠. 이 말은 그 이전에 여러 차례 사실대로 말해야 하는 거 아니냐. 그 사실이 무엇인지는 제쳐두고라도 그런 얘기를 주고받았다는 얘기죠, 서로. 그런데 여기서 이준서 씨의 대답은 마치 처음 듣는다는 듯이 무슨 말이냐고 되묻거든요. 대화가 어색해요. 그렇잖아요. 이 앞에 이미 모든 걸 말하면 망하는 거라고 하셔서 아무 말도 못하고 있다라고 자기 처지를 호소하고 있는데 이준서 씨의 거기에 대한 대답은 무엇을 말하는 거냐고. 이렇게 되묻는단 말이죠. 처음 듣는다는 듯이. 이 대사 자체가 이 카톡이 앞으로 공개될 수 있다는 걸 염두에 둔 대사라는 거죠. 처음 들은 얘기가 아닌 처음 듣는 것처럼 하잖아요. 예. 자, 앞뒤가 안 맞는 대사입니다. 서로.
관련해서 뉴스가 좀 많죠? 예.
네, 국민의당이 관, 관련 폭로를 하기 사 일 전인 오월 일일에 이준석 전 최고위원이 또 관련된 내용들을 박지원 당시 대표에게 보냈다고 합니다. 이 전 최고위원은 박 전 대표의 전화기 두 대 중 한 대에다가 관련된 화면을 보냈고 통화까지 시도했는데요. 통화는 되지 않았고 재차 메시지를 보냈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박지원 전 대표는 이런 내용을 실제로 보고받지 못했다라고 당 진상조사단에 진술했다고 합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당과 연결된 고리들은 없다. 예, 직접 당 최고 지도부하고 연결된 고리는 없다는 얘기인 거죠. 예. 본인 휴대폰이 하도 폭탄 문자가 많이 와서 놓고 다녔다는 거잖아요. 두 개가 있었는데, 예, 다른 폰을 썼다.
다른 폰을 썼다라는 취지 이야기인데요. 어쨌거나 한 핸드폰에 메시지가 들어갔다라는 건 사실이라는 거죠.
음. 네, 그럼 비서관이 확인을 했지만, 뭐 이 정도로 중요하면은 따로 전달하겠지 하고 전달 안 했다는 거고요.
예.
예. 이럴 수도 있습니다. 뭐 실제 이런 일이 있을 수도 있죠. 또는, 어, 유선으로 전달했을 수도 있고요. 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어쨌든 당과 연결된 고리는 없다. 이것이 이제 당의 입장인 거죠. 현재까지. 예.
예, 하지만 당 진상조사단에서는 관련된 내용이 삭제됐는지 여부는 분석하지 않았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분석할 수가 없겠죠. 네. 이건 뭐 수사기관에서 해야 되지. 어, 통신영장 받아서. 이용주 의원도 뭐 녹취를 사전에 들어보지 못했다고 하고, 예. 당 지도부들은 이 사안이 이렇게, 어, 기자회견 하기 전에는 허술한지도 몰랐고, 그리고 이걸 그렇게 활용할 줄도 몰랐다. 최고 지도부에서는. 그런데 이 내용은 며칠 동안 한 서른 번 이상, 네, 논평되고 막 하고 계속 했거든요. 공격적으로. 예. 난리가 났었는데 당 지도부는 사전에 인지하지 못했다.
예, 하지만 당 논평으로요.
<coughs> 이런 얘기.
국민의당은 한 사람의 제보를 가지고 기자회견을 할 정도로 무모하지 않다. 이렇게 오월 칠일에 낸 적이 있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앞뒤가 안 맞긴 한데. 자, 현재까지는 그렇습니다. 다음 뉴스는요.
어제요.
예.
재판에서 장시호 씨가 지난해 칠월 달에 최순실 씨 가방에서 민정수석실 문건 발견하고 찍어준 사진 파일 나왔었습니다. 여기에는 이철성 경찰청장, 우리은행장, 케이티앤지 사장 등의 평가가 담겨있는 자료가 있었고요. 여기에는 민정수석실 검증 완료라는 메모지도 붙어있다고 합니다.
민정에서 나온 문건에는 민정이라고 써 있어요. 예. 그래서 문서가 자기 혼자 갑니까? 최순실 씨가 민정수석실에 들어가서 이거 뜯어와서, 어, 판사가 물어보기도 하거든요. 예. 직접 물어볼 말이 있느냐고. 그렇게 발언권을 줄 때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어제는 발언권을 주지 않았는데도 물어봤다고.
네, 끼어들어서 재판장의 제지를 받았다라고 합니다.
예.
어, 직접 봤냐 이거죠. 예. 본인이 할 수 있는 가장 큰 공격인 거죠. 나, 날 봤어? 나 알아? 이거 아니죠. 이거죠. 근데 어차피 뭐 직접 봤냐 안 봤냐는 그다지 중요하지 않아요. 예.
네, 또 물증도 나왔거든요. 브이아이피에게 말씀드려야 하지 않겠냐. 그래도 유연이 아빠인데 이것을 덮어줘야지 이렇게 죽일 수는 없지 않느냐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민정에서 해결해줬으면 좋겠다라는 말도 했다고 합니다.
그, 이 공판장에는 이제 우병우 전 수석이, 어, 피고인석이 있었죠. 예. 근데 여기에 대해서 우병우 전 민정수석은 한마디로 말해서 날 아느냐, 날 본 적 있느냐. 장시호 씨는 본 적이 없는 거죠.
네, 쏘아붙이면서 째려보기도 했다고 합니다.
예. 예. 원래 이제 재판장에서,
어,
자, 공, 공판장에서는 어떤 이야기가 오갔습니까?
네, 어제 우병우 전 민정수석의 두 번째 재판이 있었습니다. 여기에 장시호 씨가 증인으로 나왔는데 다양한 발언들을 쏟아냈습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정윤회 문건 사건이 불거졌을 당시에 자신이 최순실 씨와 함께 있었다라는 겁니다. 최순실 씨가 밥 먹는 자리에서 전화를 하나 하고 왔는데 민정수석실에 도움을 청했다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장시호 씨가 말하기를 최순실 씨가 통화를 하고 온 뒤
이 공판 관련 뉴스들이 사실은 공판장에서 이제 검찰이 자신들이, 어, 받아낸 진술들이 등장하기 때문에 굉장히 자세한 내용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요즘 뉴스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자꾸 자꾸 묻히고 있어요. 예. 그래서, 어, 오늘은 최순실 씨 관련 뉴스를 첫 뉴스로 좀 전하겠습니다.